강진군 의회 김장주 농업경제위원장님 함께하셨습니다. 강진군 의회 김보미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강진군 의회 윤영남 의원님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양해 부탁드리면서 영상 함께 보시죠. 우리 금융 강진만은 수달, 큰고니를 비롯한 다양한 생태종들이 함께 살아가는 소중한 공간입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는 그들과 공존하고 보존할 것을 다짐하고 함께 한다는 의미로 갈대축제 오브제 위에 다양한 생태종 모형으로 함께 채워나갈 것입니다. 생태계의 소중함을 되새기면서 앞으로도 강진만의 자연을 지키는데 함께해 주시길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빈분들께서는 먼저 기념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생태종 모형을 들고 기념 촬영 함께하겠습니다. 교수님은 갈대를 그대로 들고 계시네요. 의상도 갈대 색깔로 맞춰 입고 오셨는데요. 카메라 바라봐 주십시오. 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너무나 멋지십니다. 자, 이제 무대 위에 갈대축제 이미지의 생태종 모형을 하나씩 꽂으며 자연의 소중함을 되새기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마음을 다지면서 강진만의 생명! 네, 여러분들의 다짐으로 이제 이 멋진 강진만의 생명이 더욱더 강진에서 멋지게 살아 숨쉴 것 같습니다. 오늘 개막식 사회를 맡은 저는 아나운서 박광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강진만 춤추는 갈대축제를 소개하는 영상과 여러분 너무나 사랑하시는 가수분들의 축하 영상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 영상 보시죠.
제2회 강진만 춤추는 갈대 축제가 10월 26일에서 12월 3일까지 강진만 생태공원에서 펼쳐집니다. 갈대숲 생태 탐험대 등 즐거운 이벤트, 흥겨운 볼거리가 가득한 공연 행사, 어린이 뮤지컬 싱어롱쇼 공연과 다양한 체험 전시, 자연과 어우러진 아름다운 공간, 밤도 즐겁습니다. 강진군 대자연소, 우리 모두의 축제가 강진만 생태공원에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남녀노소 불문, 다 함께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기회. 강진만 춤추는 갈대 축제에서 만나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입니다. 강진만 춤추는 갈대 축제가 이제 9회를 맞이했다고 합니다. 갈대의 아름다운 풍경과 생태환경이 살아있는 이곳 강진 생태공원으로 많이 놀러오세요. 놀러가야지.
안녕하세요. 가수 조정민입니다. 강진만의 갈대와 바람이 머무는 곳 강진만 생태공원에서 펼쳐지는 강진만 춤추는 갈대축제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모두 놀러오세요.
안녕하세요. 트롯 프린세스 홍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11월 2일 강진 갈대밭 축제 저 오유진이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너무너무 영광스럽고 그날만을 기다려집니다. 강진 생태공원에서 열리는 축제 저 오유진 보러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버즈 민경훈입니다. 제9회 강진만 춤추는 갈대 축제에 오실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네, 가을 낭만과 즐거움이 함께할 이번 제9회 강진만 춤추는 갈대 축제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우리는 10월 27일에 일요일에 만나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백지영입니다. 강진만 춤추는 갈대축제가 강진만 생태공원에서 10월 26일부터 9일 동안 펼쳐진다고 합니다. 우리 9일 동안 진짜 진짜 행복해봐요. 저도 꼭 가겠습니다. 여러분 그때 만나요. 안녕.
네, 안녕하세요. 미스터트롯2 가수 안성훈입니다. 대한민국 생태가 살아있고 그리고 갈대가 가장 아름다운 강진 생태공원에서 10월 26일부터 9일간 강진만 춤추는 갈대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 오셔서 예쁜 사진도 많이 찍으시고 좋은 추억 쌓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강진만 춤추는 갈대축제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강진만 춤추는 갈대축제가 이제 9살이 되었다고 합니다.
와, 이번 축제에는 어린이들이 즐겁게 놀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네, 강진만 춤추는 갈대축제 저희 코요태도 함께하니까요. 여러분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 갈대축제
화이팅!
네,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가수분들이 대거 우리 강진만 축제 갈대